트랜스젠더가 여성 스포츠에 출전해 생물학적 여성과 경쟁하는 것을 본다면 이것이 공정한지 물음이 생깁니다. 최근 스포츠 분야 트랜스젠더 중 가장 화제 인물은 수영선수 리아 토마스입니다. 윌 토마스라는 이름으로 펜실베니아 대학의 남성부에서 경쟁해왔지만 2019년 5월부터 Testosterone 수치를 낮추기 위해 호르몬 대체요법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당시 NCAA 규정에 따르면 트랜스젠더는 최소 1년의 호르몬 대체요법을 받아야 여성부에 출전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1년이 되기 전인 2019년 11월에는 여성 수영복을 입고 남성부 경기에 출전한 적도 있죠. 그렇게 1년이 지나 조건을 충족한 윌 토마스는 리아 토마스로 개명하고 2021년부터 여성부 경기에 출전했습니다. 그 후 토마스는 2022년 2월 아이비리그 여자선수권 대회에 출전해 100야드, 200야드, 500야드 자유형에서 모두 우승했습니다. 특히나 500야드 경기에서는 4분 37.32초를 기록해 2위와 격차가 무려 7초입니다. 또한 한 달 후인 3월 NCAA 미국 대학 선수권 500야드 자유형에서도 1위를 차지해 미국 역사상 최초로 NCAA를 우승한 트랜스젠더가 됐습니다. 이때 2위 엠마 웨이언트와 3위 에리카 설리번은 전년도에 도쿄올림픽 은메달을 거머쥔 선수입니다. 이렇게 토마스가 트랜스젠더로서 여성부 경기에 출전해서 2위와 7초 차이로 우승하고 올림픽 은메달리스트까지 이기자 전 세계적으로 스포츠 공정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토마스 외에도 역도의 로렐 허버드, 사이클의 에밀리 브리지스와 레이첼 맥키넌 등의 트랜스젠더 선수들이 있는데요. 이들의 여성부 출전이 스포츠 공정성 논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운동선수들이 토마스의 여성부 대회 출전을 공개적으로 반발하자 국제수영연맹은 12세 이전에 성전환 수술을 받은 경우에만 여성부 출전이 가능하도록 규정을 강화했습니다. 하지만 어린 나이에 성전환 수술을 받는 경우는 거의 없어서 트랜스젠더 여성부 참가를 사실상 금지한 것이죠. 12세를 기준으로 한 이유는 성전환 수술을 사춘기 이전에 받는 것과 이후에 받는 것에 따라 그 영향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어릴 때는 남자아이와 여자아이의 Testosterone 수치가 비슷하지만 사춘기부터 변하기 시작해서 성인이 될 때는 15배나 차이가 납니다. 이 Testosterone은 단백동화 스테로이드로 단백질 생산과 저장에 영향을 주고 근육과 골밀도를 증가시키는데요. 그렇게 남자는 여자보다 더 성장하고 많은 근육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이런 사춘기 과정을 거친 남성이 트랜스젠더가 되기 위한 호르몬 요법을 받더라도 그 특징은 완전히 제거되지 않습니다. 2019년 유럽 연구팀이 트랜스젠더의 악력을 1년 동안 측정한 결과 트랜스 남성의 악력은 6.1kg 증가했지만 트랜스 여성은 단 1.8kg만 감소했습니다. 또한 하체 근육량의 변화를 검사한 논문에 따르면 트랜스 남성은 허벅지 근육량과 사두근 단면적 모두 15%, 근육 밀도 6% 증가했는데요. 하지만 트랜스 여성은 허벅지 근육량 5%, 사두근 단면적 4% 감소했고 근육 밀도는 변화가 없었습니다.
이를 통해 트랜스 여성은 호르몬 요법을 받더라도 이미 형성된 성인 남성의 근육량을 완전히 제거할 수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트랜스 여성은 트랜스 남성보다 호르몬 요법의 영향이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맹은 사춘기가 시작되기 전인 12세를 기준으로 하고 그 전에 성전환을 받은 경우에만 여성부에 출전하도록 허용하는 것이죠. 수영을 포함해 여러 스포츠 연맹은 트랜스젠더 여성부 출전과 관련한 규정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럭비 대표기구 월드럭비는 2020년 11월 국제스포츠연맹 중 최초로 트랜스젠더 여성부 출전을 금지했습니다. 국제럭비리그와 잉글랜드 럭비풋볼연맹도 출전 금지에 동참했죠. 세계육상연맹과 국제사이클연맹은 남성으로서 사춘기를 보낸 트랜스젠더의 여성부 출전을 막기로 했습니다. 이와 반대로 국제올림픽위원회 IOC는 트랜스젠더 포용 정책을 펼칩니다. 2004년 IOC는 성전환 수술 여부, 법적 성별 정정, 최소 2년간 호르몬 요법 등의 조건을 걸고 트랜스젠더의 출전을 허용했습니다. 이후 2015년 성전환 수술 여부 대신 Testosterone 혈중 농도를 새 조건으로 달아 규정을 완화했지만 이마저도 성인 여성보다는 높은 수치입니다. 이 규정에 따라 뉴질랜드의 로렐 허버드는 2017년 세계 역도 선수권 대회 여성부 경기에 출전해 2위에 올랐고 트랜스젠더 최초로 올림픽 개인 종목에 출전했습니다. 게다가 도쿄올림픽 여자축구의 캐나다 국가대표로 출전한 퀸은 결승전에서 스웨덴을 꺾어 최초의 트랜스젠더 금메달리스트가 됐습니다. 여기서 IOC는 한 번 더 트랜스젠더 규정을 완화합니다. 2021년 Testosterone 수치 대신 경기력 우위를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제시하도록 했는데요. Testosterone 수치만으로 경기력 우위를 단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트랜스젠더 선수들을 포용하되 이들에 대한 출전 자격 기준은 종목별 국제연맹의 자율에 맡겼습니다. 이로써 대회 참여를 위해 호르몬 요법으로 불편을 겪던 트랜스젠더에게 환영받으면서 포용적 정책이라는 평가입니다. 그러나 IOC가 말한 경기력 우위를 입증할 수 있는 증거가 무엇인지 명확하지 않아 여러 반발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이렇듯 남성 시절 얻은 신체 특성이 실제 경기에서 어느 정도 차이를 만드는지, 호르몬 요법 시 여성 선수와 경쟁이 가능한 수준으로 떨어지는지는 여전히 논쟁의 영역입니다. 논쟁이 계속되면서 스포츠는 공정성, 안전성, 포용성 사이의 균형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 혹은 어떤 것을 우선해야 할지 선택해야 한다는 전례 없는 압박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